고대 중세 사람들은 무거운 물건이 더 빨리 땅에 떨어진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여러분들도 무거운 물건이 더 빨리 떨어진다는 걸 우리 실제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과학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걸 입증했죠. 그에 관한 이야기를 좀 이따 살펴볼게요. 포탄이 떨어지는 이유는 뭘까요? 왜 한번 쏜 포탄은 왜 아크 형태라고 하죠? 아크. 곡선을 그리면서 떨어질까요? 이렇게 날아가면 되는 건데 그 이유는 서로 땅과 물건이 사랑해서다. 아리스토텔레스가 했던 말입니다. 제가 이거와 동일한 말을 하나 해드릴게요. 구문과 문법을 알고 단어를 암기하면 영어를 할 수 있다. 이거 코미디입니다. 앞에서 말했던 무거워서 더 무거운 게 더 빨리 떨어진다는 거와 포탄이 떨어진다는 것과 똑같이 서로 사랑한다는 거와 똑같이 저는 들립니다. 자, 여러분 믿든 안 믿든 간에 이것은 팩트입니다. 문법 구문을 알고 단어 암기한다 안다 하더라도 번역은 가능할 수 있으나 우리가 말하는 독해나 좀 listening은 전혀. 자, science matters. 과학은 중요합니까? Matter, 물질. 동사할 때는 물질은 중요한 거죠. 고대 그리스부터 옛날에 존재하는 거. 물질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과학은 물질이다. 아, 과학은 중요하다가 해석이 되셨겠죠. Achieving scientific literacy. 자, literacy란 말은 읽고 쓰는 능력, 뭐에 관련된 능력이에요. 자, 읽고 쓰는 능력이 뭘까요? 과학의 읽고 쓰는 능력 전혀 해석이 되지 않죠. 그게 아니라 과학적 소양이라고 말해야겠죠. 우리가 뭔가를 읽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소리내 읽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것을 이해한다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illiteracy, 문맹이라고 할 때 앞에 il을 붙여서 illiteracy라고 하잖아요. 그럼 과학적인 literacy는 뭐겠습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번역을 하셨을 때 나오는 문제점을 제가 그대로 알려드린 거예요. 과학적 읽고 쓰는 능력 아닙니다. 과학적 소양이 맞겠죠. 하여튼 그것을 성취하는 것. Galileo studied terrestrial gravitation not by asking about the nature of gravity, but by observing how objects behave when the gravity acts on them. 자, 갈릴레오는 연구했어요. 지상의 중력을요. 그것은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 중력의 nature, 성질, 이것의 본성, 그렇죠? 중력이 뭘까? 그 본질은 뭘까? 이걸 물어본 게 아니라 관찰한 거예요, 그냥. 어떻게 물체가 행동하는가? 중력이 그들에게 작용할 때. In particular, he did a serious experiment on the balls rolling down the inclined planes. The purpose of the incline being, in his words, to dilute gravity enough so that he could measure the time it took for ball to roll with the primitive clocks available to him.
자, 특히 그가 일련의 실험을 했어요. 볼이 구르는 거예요. 뭘 따라 구릅니까? 기울어진 평면을 따라 굴러요. 이렇게 굴러가는 거죠. 기울어진 평면. 그 목적은 이 기울어짐이 다시 말해서 다른 말로 해서 중력을 dilute, 희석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지면은 중력이 굉장히 강하게 떨어지지만 기울어지면 중력이 아무래도 약간 희석이 되죠. 이 받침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그래서 그가 측정할 수 있게 해서 그 시간을. 그것이 볼이 떨어지는, 굴러 떨어지는 시간. 이 원시적인 시계, 그가 이용할 수 있었던 available, 이용하다. 그 이용할 수 있었던 원시 시계를 가지고 측정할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굴린 거죠. 이렇게 떨어지는 건 측정할 수 없으니까. 굴리면 천천히 떨어지니까 시간으로 원시적인 시계로 측정할 수 있었던 거죠. 희석시킨 겁니다. By meticulously measuring the time he took the ball to travel various distances, he was able to find out how the speed of ball change in transit. 자, 그렇게 섬세하게 측정함으로써 시간을 그것이 걸리는 볼이 travel 하는데 다양한 그러한 거리를 그렇게 하면서 그는 뭐 할 수 있었죠? Find out, 알아낼 수 있었어요. 어떻게 볼의 스피드가 변하는지를요. In transit, 통과할 때 이동이죠. Transit, 이동할 때마다 어떻게 변하는지를 봤어요. His bottom line, 그의 bottom line, 마지막 라인이다. 뭐겠어요? 1, 2, 3, 4 bottom line 쫙 그러면 결론이죠. 도에서 얼마 이렇게. 그의 bottom line, 결론은 terrestrial gravity caused all objects to accelerate the same amount, regardless of their mass, and the rate of that acceleration is constant. 자, 그의 결론은 이 지상에서의 중력이라는 것은 모든 물체가 accelerate, 가속하는데 똑같은 양으로 가속된다. 그쵸? 뭐와 무관하게? 그의 mass, 물질, 질량과 무관하게. 무거워 더 떨어지는 거 아니다. 그리고 그 가속의 율은 똑같아. 일정하다. Constant. These simple observations allows Galileo and his contemporaries to understand and predict things like the fall of the stone or arc of the cannonball. 자, 이러한 단순한 관찰이 바로 갈릴레오와 그의 contemporary, 동시대 사람들에게 이해하게끔 또는 예측하게끔 뭔가 떨어지는 거, 예를 들면 돌이 떨어진 것 같은 거, 또는 cannonball, 포탄이 아크 형태로 떨어진 것 같은 걸 예측할 수 또는 이해할 수 있게 해줬다. They are basic fact that tells you everything you need to know about how supported objects behave at the surface of a planet. 자, 그것들이 바로 기본적인 팩트이며 이 팩트가 여러분들에게 everything, 모든 것을 말해준다. 당신이 알 필요가 있는 것. 어떻게 support 받지 않는 물체가 행동하는지. 바로 planet, 이 행성 표면에서.
과학은 중요합니까? 과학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의, 어찌 보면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가치를 급상승하게 만들어준, 어찌 보면 유일하다 말할 수 없지만 유일무이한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놈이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인간이 어찌 보면 털없는 원숭이에서 진짜 인간으로서 좀 더 진화된 인간으로서 검증할 수 있는, 검증했다라고 할까요? 검증한 것은 바로 과학이에요. 이 과학의 영역이 지금 뇌과학으로 들어왔고, 뇌과학의 영역에서 우리 언어에 관한 역습도, 학습도 어떻게 진행되는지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죠. 예, 뇌과학에서 왜 문법 같은 거 다루지 않을까요? 네, 다뤘습니다. 이미 다뤘는데 여러분이 알다시피 문법을 통해서 해석하는 게 아니라는 것은 입증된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해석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는 거죠. 이해가 먼저고 구조는 그 다음에 따라온다는 그런 결론도 얻었죠. 여러 가지 면에서 말씀드린다면 문법으로서 독해가 된다는 말, 또 구문으로서 독해가 된다는 말은 사실 번역에 관한 이야기고요. 여러분이 하는 독해는 절대 문법과 구문으로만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코미디에 가깝다로 정리하도록 하죠.